샬롬, 지슬아빠입니다. 요즘 자전거 라이딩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자전거 기변하시면서 중고 자전거를 많이 <laughs> 내놓고 있어요. 자, 이번에 중고 자전거 한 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요 자전거 제가 어, 자전거 샵 한 이래 이렇게 깨끗한 중고는 처음 봤습니다. 그냥 한 두세 번 타시고 관상용으로 그냥 집에다가 그냥 이렇게 너무 비싸니까 모셔놨던 자전거예요. <laughs> 풀 카본이고요. 림까지 다 카본이고 엑스엑스원 어, 스램 이글 구동계 풀 세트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도 최상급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무엇보다 이 무게가 엄청 가볍거든요. 자, 일단 매장에 가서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무리 돈이 있어도 사이즈가 안 맞으면 필요 없죠. 자, 사이즈는 이십칠 점 오입니다. 키가 작으신 분, 어, 백오십오에서 백육십오 정도, 요 정도 사이에 계신 분한테는 아주 금상첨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레임은 S 사이즈, 휠은 이십칠 점 오, 요 자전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매물은요, 아, 금방 <laughs> 없어져요. 그리고 뒤이어서 연락 오신 분들은 정말 제가 죄송하더라고요. 영상 늦게 봤다고 하시면서 연락 오신 분들한테는 아, 죄송하더라고요. 어쨌든 먼저 잡는 자가 아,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전거 소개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요 자전거고요. 참 예쁘죠? 트위터 자전거고요. 폭스샥 팩토리 에스씨 삼십이 백 밀리미터짜리 폭스샥 최상급 들어가 있고요. 프레임은 햇빛에 비쳐서 좀 밝게 나오는데 오렌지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 top tube 면 쪽은 오렌지, 옆에는 카멜레온 색상입니다. 예쁘죠? 핸들바 카본, 스템 카본, seat post 카본, 림 카본, 전부 다 카본입니다. 그리고 안장까지, 안장도 카본입니다. 그립은 프로팜 가죽 그립이 장식되어 있어요. 아우, 좀 간지나죠? wheelset은 우선 림은 레트로스펙사의 카본 림을 썼고요. 허브, 허브는 디티스위스의 이사공 에스 구름성 아주 좋고 라쳇 소리 좋은 것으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구동계 볼게요. 구동계 엑스엑스원 시프터, 그리고 엑스엑스원 크랭크, 크랭크 chainring 사이즈는 삼십사 티, 엑스엑스원 골드 체인 엑스엑스원 derailleur 십이 단 스램 이글 sprocket, sprocket은 십에 오십 티. 산에 급한 경사 가실 필요 없으시면 이 정도면 충분하죠. 골드 색상으로 깔맞춤이에요. 그리고 top tube 상단 부분도 색깔이 예, 밝은 오렌지 색깔이라 전체적으로 잘 어울립니다. 이 귀티가 나요. 귀티가. 자전거가 귀티가 납니다. 타시지도 않고 그냥 걸어 놓으셨어요. 타이어 보세요. 타이어 상태를 보면 탔는지 안 탔는지 나오거든요. 앞에 볼까요? 솜털이 그대로 있죠? 그냥 관상용으로 걸어 놓으셨어요. 깨끗합니다. 뭐 상처 하나 없이. 어, 타셨으면 이런데 상처가 좀 있거든요. 기대놓고 하면서 여기가 좀 상처가, 스크래치가 있는데 전혀 스크래치도 없고 그냥 잘 모셔놨다가 내놓은 자전거예요. 특, 특, 특상품입니다. 깔끔합니다. 아주 좋아요. 좋은 주인 만났으면 좋겠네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스램의 최상급 레벨 유엘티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로터도 스램 걸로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를 한번 재볼까요? 어우, 제가 들기로는 굉장히 가벼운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팔 점 삼구. 다시 이제 들면 키로수가 제대로 나오거든요. 네, 팔 점 삼구 맞네요. 어, 카본 휠셋입니다. 허브는 디티 이사공 스타라치 방식이죠. 자, 라쳇 소리 얼마나 예쁜가 한번 들어보세요.